어서 오세요. 영산고등학교입니다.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렇죠?
영산고 최고의 조리시설 웰빙조리과입니다.
올라오면은
최고의 선생님과 최고의 시설에서 조리의 꿈을 키워갑니다. 보건인의 양성, 보건간호과. 카페가 부럽지 않아요. 바리스타실에서 카페 창업의 꿈을 키워봅니다. 어려운 취업의 길, 부사관과에서 해답을 찾았습니다. 영산고 제일 회 진로체험 시작합니다. 전국 최강 선생님, 최고의 시설, 군대를 옮겨놓은 듯한 학교 안의 내무반, 디저트, 카페, 조리. 여기는 명품 특성화 영산고입니다. 영산고등학교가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드립니다. 여러분과의 만남을 기대합니다. Welcome to 영산고.